왜 요즘 버튼이 다시 유행하는 걸까요? 한때 모든 게 터치스크린으로 바뀌었죠. 자동차, 가전제품, 심지어 스마트폰까지. 매끄럽고 미래지향적이었지만 우리가 터치스크린을 사용할 때마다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있었어요. 바로 눈을 떼지 못한다는 것. 차를 운전할 때, 오븐을 사용할 때, 심지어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도 우리는 항상 화면을 주시해야만 했죠. 너무 불편하지 않았나요? 하지만 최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버튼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미니멀한 터치스크린 대신 BMW, 미니, 폭스바겐 같은 브랜드들이 다시 물리적인 버튼과 다이얼을 차량에 도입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운전할 때 시선을 도로에서 떼지 않고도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다면 더 안전하지 않겠어요? 이 트렌드는 자동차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스마트폰, 가전제품, 게임기까지 버튼의 귀환이 일어나고 있어요. 애플은 그 상징적인 터치스크린과 함께 시작한 회사를 다시 버튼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최근 아이폰 16에 추가된 새로운 액션 버튼도 그런 변화의 일환이에요. 그리고 이게 단지 편리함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물리적인 다이얼을 돌릴 때의 그 클릭하는 느낌, 볼륨을 올릴 때의 묵직한 감촉, 이건 단순한 도구 그 이상이죠. 두루룩, 찰칵, 이런 소리와 감촉이 기술을 더 인간적으로 만들고 있어요. 버튼은 그 자체로 하나의 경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다음에 새 기기를 살 때 터치스크린 대신 버튼을 선택하시겠나요?